짜잔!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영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laughs> 이 목도리와 장갑 하울을 하려고 합니다. 예! 목이 되게 약한 편이기도 해서 목도리를 정말 꼭 해야 되는 스타일이고, 그리고 또 수족냉증이 있어요. 그래서 장갑도 필수거든요. 여러분 그러면 재밌게 봐주세요. 첫 번째는 짜잔! 바로 드파운드의 머플러입니다. 요거는 캐시미어랑 울이 섞여 있고요. 제가 너무 예민한 편이어가지고 조금만 까칠거려도 아! 따갑다 약간 요런 느낌인데 얘는 진짜 진짜 부드럽습니다. 머플러로 되게 유명한 아크네 스튜디오 그 아이템은 보풀이 되게 많이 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거는 보풀이 진짜 하나도 안 나요. 포장도 되게 예쁘게 해가지고 나오기 때문에 연말 선물로 하기에도 좋고 이게 남성분들이 하기에도 되게 좋더라고요. 너비도 이만큼이나 넓고 길이도 되게 되게 길어요. 그래서 이렇게 둘러줬을 때 짜잔! 이렇게 둘러도 되게 넉넉하게 남는 그런 기장감입니다. 이런 식으로 짜잔! 이런 식으로 묶어주면 돼요. 막 이런 식으로 꽁꽁 싸매도 되고 아주 다양하게 머플러 스타일링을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택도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딱 빼서 입었을 때도 요거 하나가 또 디자인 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요거는 매 시즌 진행하는 아이템이고 어, 컬러가 새롭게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그레이 컬러도 있는데 이 그레이 컬러도 화이트 느낌도 들어가 있고 여러 가지 컬러가 섞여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오묘한 색깔 진짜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오묘한 느낌이 있어서 되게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나요. 봐봐요. 지금 너비가 여러분들 이, 이게 지금 말이 됩니까? 이, 이마, <laughs> 지금 나를 다 덮었어 지금. 이 정도로 거의 담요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또 이, 이런 느낌. 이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예쁘죠? 특히 드파운드 하면 딱 베이지 컬러가 저는 떠오르거든요. 이 베이지 컬러가 드파운드만의 색깔을 나타내주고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그런 컬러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건 진짜 호불호가 없을 것 같고 이렇게 차분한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완전 좋아하실 겁니다. 짜잔! 요 드파운드 캐시미어 머플러인데요. 요거는 캐시미어 백 퍼센트 머플러예요. 그래서 일단 단가 자체도 되게 높고 정말 정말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캐시미어가 좋은 이유가 뭐냐면 일단 보온성이 너무 좋고 특유의 윤기가 조금 흐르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되게 고급스럽다고 해야 되나? 그냥 내구성도 되게 좋고 여기 아주 소량만 나오는 원단이기 때문에 되게 귀한 아이템이고 요거는 몽골에서 채취된 캐시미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드라이 클리닝으로 관리를 해주셔야 되고요. 요거는 프린지 디테일이 없고 여기 밑에 부분이 이렇게 잡혀 있어가지고 깔끔한 느낌이에요. 이렇게 매도 너무 귀엽죠? 아까 보여드렸던 것보다는 조금 더 가벼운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어라운드 랩으로도 아주 잘 어울리는 그런 목도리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코트 같은 거에 입어주셔도 너무 좋고 원피스나 스커트에도 진짜 잘 어울리는 그런 부드러운 아이보리 컬러의 머플러입니다. 너무 화이트 느낌도 아니고 그렇다고 막 너무 누런 느낌도 아니고 딱 깨끗하게 예쁜 아이보리 컬러입니다. 그 다음에 보여드릴 아이템은 베지터블의 머플러인데요. 요거는 이렇게 골지 짜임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되게 탄탄한 느낌이고 어라운드 랩으로 맸을 때 제일 예쁜 그런 기장감입니다. 짜잔! 요거는 코트에 입으면은 진짜 예쁜 아이템이에요. 이렇게 딱 짤똥하니 <laughs> 되게 귀엽지 않나요? 어라운드 랩으로 맸을 때 조금 깔끔한 느낌을 주는 그런 목도리예요. 요거는 정말 딱 심플하고 어, 골지 짜임이 되어 있어가지고 조금 더 디테일이 들어간 느낌? 목도리는 컬러감도 디자인 들어갈 수 있지만 이런 길이감에 따라서도 되게 다양한 느낌을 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장감이 조금 서로 다른 아이템들을 구매를 해주시면은 같은 옷을 입더라도 목도리 매치하는 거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얘는 기장감이 길지가 않아요. 그냥 딱 여기 안에 화면에 다 들어오는 수준? 이렇게 매도 조금 이렇게 짤뚱하게 떨어지는 <laughs> 그런 기장감이에요. 아니면 이런 식으로 길게 늘어뜨려서 코트 입을 때 여기 안에 입어주시는 것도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문 머플러인데요. 메리노 울 백 퍼센트를 사용을 했어요. 저는 베이지 컬러를 준비를 했습니다. 컬러감 자체가 이제 흔히 볼 수 없는 컬러 조합이고 좀 이런 밝은 컬러의 목도리가 많이 없는 것 같아서 하나 구매를 해봤는데 아주 아주 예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매주셔도 발랄해지는 느낌이죠. 이 컬러감이랑 체크 패턴 때문에 여기 제가 일부러 이렇게 화이트 컬러를 한번 입어봤는데 여기 어떻게 됐느냐에 따라서 되게 다른 느낌이 나죠. 머플러는 진짜 뭐 하나만으로도 되게 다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서 그런 부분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wrap around로 매도 진짜 너무 예쁜 아이템이죠. 이렇게 맸을 때 진짜 예쁜 아이템인 것 같아요. 프린지 디테일도 이렇게 막 너무 과하지 않아서 그냥 딱 적당히 그냥 심플하게 매기 좋은 것 같고, 얘도 컬러가 되게 다양하고 조금 딥한 컬러도 있어서 이것도 커플 목도리로 하기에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짜잔! 이렇게 머플러에 해도 되게 예쁘지 않나요? 그래서 머플러의 장점은 제가 어떤 스타일로 코디하느냐에 따라서 또 그 분위기가 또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짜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여행 갔을 때 구매를 했던 목도리인데요. 얘도 아까 보여드렸던 되게 비슷한 패턴이고 그다음에 디자인 자체도 되게 비슷해요. 얇기라든지 이런 프린지 디테일이라든지 이런 전체적인 분위기가 굉장히 닮아있어요. 그래서 얘도 한번 이렇게 매볼게요. 사실 이런 하늘색 컬러의 조합이 잘 없잖아요. 그래서 구매를 했는데 아주 아주 마음에 듭니다. 또 제가 또 쿨 톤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조금 입었을 때 조금 더 시원한 느낌? 그리고 조금 밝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아까 베이지를 입었을 때는 조금 따뜻한 느낌이 들었었잖아요. 근데 얘는 조금 쿨한 느낌이 드는 그런 머플러입니다. 이렇게 wrap-around로 매주시면은 보-, 여기 자체가 되게 따뜻해지기 때문에 보온성도 괜찮은 편이고요. 너무 부하게 좀 껴입은 날에는 약간 이런 식으로 심플하게 머플러는 조금 가벼운 걸로 해서 전체적인 밸런스를 맞춰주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열이 많으신 <laughs> 분들도 계시잖아요, 겨울에도. 그래서 그런 분들이 가볍게 하기에 좋은 그런 머플러라고 생각을 합니다. 짜잔! 드파운드의 울 장갑입니다. 요것도 컬러가 되게 예뻐요. 이렇게 베이지 베이지한 그런 느낌인데 짜잔! 이건 이렇게 입었을 때 아주 아주 예쁜 그런 아이템입니다. <laughs> 진짜 귀엽지 않아요? 저는 벙어리 장갑보단 이렇게 손가락 다 있는 게 좋더라고요. 울이어가지고 되게 따뜻하고 그렇게 까끌거리는 느낌도 없어. 그리고 목 부분이 이렇게 길어서 저는 좋더라고요. 이렇게 반 접을 수도 있고 이렇게 끝까지 내릴 수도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얘도 선물용으로 좋을 것 같아요. 와, 근데 진짜 센스 있다. 나 이거 진짜 오늘 처음 알았는데 이렇게 접어도 이렇게 드파운드 로고가 보일 수 있고, 와, 대박이다, 여기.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렸을 때도 드파운드 로고가 이렇게 보여요. 와, 이거 진짜 대박인데? 이거는 이렇게 입었을 때도 드파운드 로고가 뒤집어지지 않도록 이거는 진짜 의도한 거예요. 여기는 진짜 이런 센스가 장난이 아니네요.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있죠? <laughs> 제가 머플러를 같이 한번 해볼게요.
짜잔! 이렇게 드파운드 머플러와 드파운드 장갑을 함께 해봤습니다. 어때요, 여러분들? 얘 이거 썸네일 써야 되나? 야, 이렇게. 이렇게 드파운드 초도리처럼 <laughs> 이렇게 드파운드 목도리와 드파운드 장갑 같이 해봤는데 이렇게 세트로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지금 이렇게 하고 있었더니 갑자기 확 너무 더운데 진짜 보온성 하나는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장갑은요, 제가 사무실에 <laughs> 놓고 왔는데 스웨이드 장갑이에요. 좀 중요한 자리를 가거나 아니면 코트에도 되게 잘 어울리는 부드러운 양가죽의 스웨이드 장갑이고요. 컬러도 되게 여러 가지로 있어요. 그리고 스마트폰 터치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양쪽에 플리스가 들어가 있어서 진짜 진짜 따뜻해요. 그리고 전체적인 모양이 되게 예쁘게 떨어져가지고 되게 여리여리한 그런 느낌도 나는 아이템이고, 일단 컬러가 다양하다는 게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저는 카멜 컬러를 선택했는데 카멜 컬러가 은근히 여기저기 다 활용하기 좋더라고요. 짜잔! 여러분 이렇게 해서 목도리와 장갑 하울을 보여드려봤는데 어떠셨나요, 여러분들? <laughs> 이제 정말 정말 추워지는 날씨이기 때문에 목도리랑 장갑은 여러분 필수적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목도리 하나만 해도 진짜 온도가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진짜 여러분 꼭꼭 목도리 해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즐거운 연말 보내시길 바라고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안녕!